자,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음, 일월 육일에서 이제 칠 일 넘어가는 밤입니다. 뭐 축구도 있고 내일 엔비에이도 있고 분석 방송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그 앞서서 오늘 오전에 있었던 엔비에이 경기는 애틀란타 프렌에 한 폴락되고 필라델피아 마헨 한 폴락 해가지고 아, 저 야수의 심장 저 삼십삼 점 오 배 한 폴락 너무 아쉽네요. 두고두고 아쉬울 것 같아요. 샬럿 생역배를 제가 너무 강하게 봤었는데 아, 그 경기로 소득이 한 개도 없었다는 게 너무 억울합니다. 아, 참 너무 억울해요. 역배 감각 좋으니까 다시 또 이런 게가 올 거라고 봅니다. 바로 이번 새벽에 또 바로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오늘 있었던 그 경기 주간 제가 한전 언더랑 지에스 마헨을 갔어요. 근데 한전 언더는 됐죠. 한전 언더는 뭐 이제 끝났다고 보고, 지에스는 이것도 뭐 오 세트 갈 그런 그림이긴 한데, 아, 참 제가 그 실바 컨디션이 이틀밖에 못 쉬어서 그 부분이 걸린다고 했었는데 오늘 실바 컨디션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끌리는 그런 그림이 나왔고 결국은 뭐 아이고 마헨 못하네요. 어쨌든 제가 지금 한 폴락이 계속되어서 두 번인가 한 폴락 됐죠, 연속으로. 그래서 제가 비중을 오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그나마 뭐 이거 다행이라면 다행이고, 오늘 밤에 있는 경기들은 웬만큼 괜찮으니까 비중을 다시 원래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보시기 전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해줘야지 제가 꾸준하게 오랫동안 올릴 수 있어요. 자, 오늘 이태리 리그 세 경기랑 그리고 이피엘 한 경기, 그리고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십육 강전 두 경기 있어요. 먼저 이태리 리그부터 보겠습니다. 이태리는 피사와 코모 보시면 어, 객관적인 전력 지표에서는 백칠 대 백사십구, 백십육 대 백삼십일 코모가 앞서는 걸로 나와요. 그죠? 그리고 마진 분석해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직전 경기 분위기도 그렇고 여태까지 마진도 뭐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마진 분석으로 보면 무승부로 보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모가 살짝 유리한 것 같은데 무승부 뜨는 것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레체와 로마. 자, 보시면 뭐 객관적 지표는 로마가 살짝 앞서는데 홈원정 지표에서 큰 차이가 안 나요. 무승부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진 분석에서 직전 경기에서 레체가 운 좋게 운이 좀 많이 따랐습니다. 마진도 더 좋고, 그래서 이 경기는 아무래도 레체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사수올로랑 유벤투스 보시면 뭐 지표, 객관적 지표는 확실히 유벤투스가 유리한데 직전 경기 분위기가 너무 달랐어요. 사수올로는 기분 좋았던 경기였고 유벤투스는 직전 경기 이길 경기를 이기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제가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승점 마진도 사수올로는 플러스 십일 점인데 유벤투스는 마이너스 육 점이에요. 운이 안 따르고 뭐 골키퍼가 자기 그 역할을 못 해줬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마진 분석으로 보면은 사수올로 프렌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웨스트햄과 노팅엄. 노팅엄은 마진 분석 마이너스 칠이고 웨스트햄 플러스 삼이에요. 직전 경기에 큰 변동은 없고, 그렇다면 이 경기는 그동안 손해를 많이 봤던 노팅엄 손을 들어주는 게 맞는 것 같고, 객관적 지표 분석으로 봐도 노팅엄이 두 군데 다 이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노팅엄 쪽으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웨스트햄은 일단 수비진의 누수가 좀 있습니다. 네이션스컵 차출한 선수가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최근 그 두 명 빠진 상태로 실점을 사 점인가 오 점 했어요. 두 경기에서. 그래서 수비 구멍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이제 그 이제 네이션스컵 알제리아 콩고. 요거 알제리가 극정배긴 한데 뭐 표본은 많지 않지만 예선 세 경기에서 콩고 민주공화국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히려 지표로 비교해보면 콩고가 좀 더 앞서는 그런 자료들이 도출이 되고 있어요. 두 개 다. 그죠? 콩고 민주공화국은 아직까지 월드컵 진출 확정을 못 지었습니다. 지금 이제 그 대륙간 플레이오프 거기 진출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팀은 아직까지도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는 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네이션스컵 이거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월드컵 진출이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긴장감을 가지고 가고 있는 팀이고, 그리고 또 콩고가 직전 대회랑 이천십오 년 대회 때 사 강까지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은근히 토너먼트에서 강한 그런 팀이라 이 경기 알제리가 강팀이긴 하지만 콩고도 충분히 비빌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 경기는 콩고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고, 코트디부아르랑 부르키나파소는 뭐 지표상으로 보면은 코트디부아르가 좀 더 앞섭니다. 그죠? 근데 부, 부르키나파소도 만만치가 않긴 하지만 그래도 멤버 딱 살펴보면 부르키나파소는 아는 사람이 한 두 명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근데 코트디부아르는 웬만큼 다 골고루 다 아는 사람이라서 전력으로 보면은 코트디부아르가 확실히 좋다. 코트디부아르 승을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축구 이 정도 하고 축구 이제 그거 봅시다. 이제 농구를 봅시다. 자, 인디애나와 클리블랜드 경기부터 보겠습니다. 자, 세팅 좀 할게요. 자, 인디애나. 자, 인디애나 지금 몇 연패죠? 계속해서 지고 있습니다. 홈에서 몇 번 이길 기회가 있었는데 확실히 클러치 상황에서 할리버튼이 없으니까 조금 턴오버가 좀 많아요. 시즌 초반에는 그래도 없는 살림에 어떻게 어떻게 버텨왔는데 그게 계속 누적되다 보니까 선수들이 좀 체력이 좀 빠진, 승부처에서 집중력이 떨어진 그런 느낌입니다. 내일 경기에서도 메서린 빠지고 오비토핀이 빨리 복귀를 해야 되는데 이 선수가 부상이 계속 길어지고 있고, 클리블랜드도 내일 빠진 선수 도노반 미첼, 팀의 핵심이죠. 이 선수가 클리블랜드 그래도 이 정도까지 끌고 온 장본이라고 보면 돼요. 미첼이 빠진다. 그렇다면 클리블랜드가 좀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알렌까지 오 대 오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인디애나 역배 타이밍을 여러 번 보긴 했는데 이번 타이밍에 인디애나가 뭐 연패를 깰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첼은 얘가 인사이드 림 어택도 자주 하고 삼 점 성공률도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해요. 이 선수를 메꾸기는 클리블랜드에서 메꿀 선수는 없어요. 갈랜드도 얘는 뭐 패스 찔러주고 삼 점슛 간간히 터트려주는 그런 선수지 림 어택을 하는 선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갈랜드 최근 컨디션도 그렇게 썩 좋진 않고 미첼을 메꾸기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알렌까지 없다. 그렇다면 인디애나가 여기서 연패를 끊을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요. 그런데 연패를 끊는 타이밍을 그 맞춰가지고 맞춰가지고 베팅을 하는 거는 조금 무모한 방법이긴 합니다. 그죠? 그래도 요 배당이라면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인디애나 프렌 쪽으로 접근하고 언더 오버는 이백삼십오 점 오 언더 갈게요. 요 미첼이 빠지면 볼륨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미첼이 공격적으로 기여하는 바가 많고 수비적으로는 마이너스죠. 미첼 대신 다른 선수가 들어오면은 공격적으로는 떨어지고 수비적으로는 조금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언더 쪽으로 많이 유리해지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백삼십오 점 오 기준점이 다소 약하긴 하나 양팀 다 페이스가 되게 빨라요. 미첼 하나 믿고 언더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워싱턴과 올랜도입니다. 자, 이 경기 최근 경기력으로 보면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워싱턴 이 점 구칠이고 클리블랜드, 아, 올랜도가 일 점 이삼이에요. 배당 차이가 너무 납니다. 이게 제가 납득할 수 없을 정도로 이런 배당 차이가 나면 보통 뭐 이 배당이 맞는 결과가 많이 나와요. 이 경기는 레이팅 비슷하고 최근 팩터 올랜도가 좋긴 하지만 배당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날 정도까지는 아닌데 배당이 이렇게 책정되었다면 배당에 순응하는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경기는 올랜도 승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언더 오버는 이백삼십오 점 오 언더 쪽으로 보겠습니다. 다음 멤피스와 샌안토니오입니다. 자, 샌안토니오는 일단 웸반야마가 내일 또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얘 둘이는 이미 두 번 붙었습니다. 올 시즌에. 올 시즌에 십일월 달에 한 번, 십이월 달에 한 번 붙었는데 샌안토니오 홈에서 두 번 다 샌안토니오가 이겼어요. 그 경기 두 번 다 그 웸반야마가 안 나왔어요. 웸반야마 없이 경기를 했는데 두 번 다 샌안토니오가 이겼다. 내일 경기 웸반야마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그죠? 그래서 나온다면 뭐 샌안토니오가 거의 학살할 것 같은 그런 그림인데 안 나온다고 해도 샌안토니오가 꿀릴 것 같지도 않습니다. 멤피스도 분명 이디가 빠짐으로써 골 밑에서 약간 불안한 감이 있고 모란트가 또 턴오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웸반야마가 나오면 마헨으로도 가기에 충분한 것 같고 안 나온다고 해도 일반승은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기준점 이백삼십팔 점 오 점 잡혀있는데 언더 쪽으로 볼게요. 제 계산상 이백삼십사 점 나옵니다. 다음 미네소타와 마이애미 이 경기. 요 경기도 애매합니다. 미네소타와 배당이 미네소타가 정배, 마이애미가 역배인데 이거 며칠 전에 붙었어요. 마이애미 홈에서.
붙고 다시 한 경기 다른 팀이랑 붙은 뒤에 다시 붙는 건데, 직전 경기에서 마이애미 히트가 상대 그 랜들과 고베어를 제어하기, 제어하지를 못했어요. 랜들 고베어가 골밑을 점령했었고 에드워즈도 일 인분 해줬었고, 이번에도 특별히 빠지는 선수는 없습니다. 없어요. 히로야 뭐 원래 계속 빠지고 있었고 내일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하케즈 주니어도 내일 또 나올 가능성이 있고, 서로 그냥 풀 멤버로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 경기는 레이팅상 똑같긴 한데 최근 팩터로 비교해보면 미네소타 좀 더 좋고 홈이라는 이점을 안고 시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 전적도 이미 붙어가지고 미네소타가 이겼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미네소타 사이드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미네소타 승에 언더오버는 이백삼십팔 점 오 오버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마이애미는 원래 페이스가 초반에 이 등, 일, 이 등 하다가 팔 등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이 등으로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페이스가 빨라지고 있는 중이고, 미네소타는 시즌 초반에 엄청 느렸었는데 점점 점점 페이스 올리고 있습니다. 특별한 부상자도 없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만땅인 모습이라서 둘 다 되게 빨리빨리 공격하고 슛 때리고 할 것 같아요. 이 경기 기준점이 다소 높아요. 제 계산상 삼십사 점인데 기준점 삼십팔 점 오예요. 사 점 오가 모자란데 그래도 최근 페이스 상승 하는 거 보고 있으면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미네소타 오버 추천드리고, 그리고 뉴올리언즈와 레이커스 이 경기도 레이팅상은 레이커스가 살짝 앞서요. 그리고 최근 팩토로 비교해보면 레이커스가 많이 앞서는 그림이고, 그죠? 근데 레이커스 최근에 계속해서 그 리브스 계속 빠지고 있죠. 하치무라랑. 그리고 뉴올리언즈는 내일 뭐 베이 말고는 웬만큼 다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용자원은 오히려 엘에이 레이커스보다 뉴올리언즈가 좋긴 한데, 최근 레이커스가 약팀 양학을 엄청 잘해요. 강팀한테는 지고 한 번씩 양학을 엄청 잘합니다. 레이팅도 뭐 레이커스도 앞서기도 하고, 요 경기는 양학 전문 레이커스 손을 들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배당 일 점 삼오고, 다만 마행까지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애매한 감이 있고, 언더 오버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이 경기 서로 자이언도 계속, 어차피 그 레이커스의 빅 맨진들도 에이튼이랑 헤이즈도 수비를 잘 못합니다. 특히 에이튼은 몸으로 비비는 수비 되게 혐오해요. 극도로. 몸 부딪히는 걸 싫어해. 근데 저기 뉴올리언즈의 그 이번에 뽑은 퀸이라든지 그리고 자이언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골 밑에서 계속 비비면서 이 점 슛 시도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서로서로 점수 쟁탈전이 될 가능성이 전 좀 높다고 봐요. 그래서 이 경기는 레이커스 승의 오버 쪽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 새크라멘토와 댈러스 경기입니다. 자, 새크라멘토 내일 경기에 사보니스는 계속해서 빠지고 있고 키건 머레이, 제가 사 번을 계속 봐왔던 키건 머레이가 또 빠지게 됩니다. 댈러스는 뭐 피제이 워싱턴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고 나머지는 다 나옵니다. 얘들 한번 붙었어요. 그때 새크라멘토 홈에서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역배 개역배 터뜨렸죠. 새크라멘토가 백십삼 대 백칠로 이겼어요. 근데 이 경기에서 그 에이디가 갈매기가 안 나왔어요. 그리고 새크라멘토는 거의 내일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이 다 나왔다고 보면 되고, 그죠? 그래서 이 경기, 이 그, 자, 십이월 이십팔일 날 있었던 경기를 비추어 보면 아무래도 댈러스의 에이디가 가세하는 효과는 상당히 클 거예요. 상대 빅맨진들, 그 레이노드나 아니면 뭐 그 아추아 요런 애들은 경험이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레이노드는 키가 좀 많이 크, 에이디보다 크긴 하지만 경험이 적고, 아추아는 키가 작아요. 경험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에이디가 노련한 수비를 하면서 지공으로 끌고 가면서 계속해서 또 이 점슛 시도를 할 거고 하기 때문에 내일 골밑은 댈러스가 주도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삼 점 슛을 보면은 새크라멘토는 서른 개 팀 중에서 삼 점 슛을 가장 많이 얻어터지는 팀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댈러스 또한 삼 점 슛 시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성공률도 많지가 높지가 않고 삼 점 슛 사십 퍼센트 넘는 선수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들도 이 점 위주로 풀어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어쨌든 확실한 수비를 가지고 있는, 수비수 가지고 있는 에이디가 있는 댈러스가 많이 유리해 보입니다. 다만 마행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서로 삼 점 슛 시도도 많지 않기 때문에. 그죠? 댈러스는 새크라멘토의 약점을 파고들어야 되는데 과연 할 수 있을까요? 댈러스가 삼 점 막 때려야 되는데 하, 적중률이 잘 안 좋아. 많이 때리지도 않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댈러스 승을 보지만 마행까지 가기 그렇고, 차라리 언더오버 이백삼십이 점 오인데 서로 삼 점 슛 없다는 전제하에서 지루한 뭐 골밑 싸움 한다 펼친다고 보면은 뭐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댈러스 승의 언더 쪽 추천드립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